안녕하세요. 쥐콩쌤입니다. 임용고시 이 차 대비 스터디 잘하고 계신가요? 일단 남들이 다 이 차 대비를 하기 시작하니까 무작정 스터디를 꾸려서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수업 실연, 심층 면접, 그리고 영어 수업 실연, 영어 면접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스터디 피드백을 주고받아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손수 피드백 틀을 제작해서 여러분께 무료 배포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무료 배포한 자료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스터디를 할 때 스터디원에 대해서 어떻게 피드백을 해야 좋을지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여기부터는 자막을 달지 않았으니까 화면과 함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을 먼저 살펴볼까요? 에이포 용지 크기의 종이 한 장에 다른 스터디원에 대한 피드백 내용이 한눈에 모두 들어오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또한 딱 봐도 귀여운 쥐콩이 캐릭터가 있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스터디에 열심히 임하고 피드백을 성실하게 하고자 하는 의지가 불타오르게 합니다. 일전에 제가 올렸던 초등임용고시 이 차 대비 특강에서 이 자료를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해당 틀을 공유해 주실 생각이 없냐고 댓글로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이왕 공유해드리는 거 더 예쁘고 공부하고 싶게 만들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작하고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드백에 관한 정보를 적는 칸들이에요. F는 from, 즉 피드백을 작성한 사람, T는 to, 즉 피드백을 받는 사람을 쓰면 됩니다. 아래쪽에는 피드백을 한 날짜와 피드백을 한 문제를 적으면 되는데요. 문제를 적을 때에는 이천십구 경기, 이천이십일 서울 이런 방식으로 연도와 지역을 적으시면 좋습니다. 스스로 만든 문제일 경우에는 해당 정보가 포함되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업 실연 피드백 틀을 살펴볼까요? 수업의 세 단계, 즉 도입, 전개, 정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총평과 기타 첨삭 및 메모칸이 있습니다. 기타 첨삭 및 메모칸에는 서울 지역의 경우 반성적 성찰에 대한 피드백, 경기 지역의 경우 수업 나눔에 대한 피드백을 적으셔도 괜찮습니다. 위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업자 의도의 경우에는 서울 지역에만 있으므로 다른 지역의 경우에는 이 칸을 삭제하시고 나머지 내용만 피드백하셔도 되겠습니다. 수업 분위기 형성 칸의 경우에는 바로 수업 내용을 들어갈 수 없으니까 여러분이 분위기를 형성하기 위해 하는 말들을 했는지 적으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물네 명이 있는 경우 반짝이는 마흔여덟 개의 눈동자가 모두 선생님을 향해 있네요 라고 해도 될 것이고, 사랑하는 일반, 사랑하는 선생님, 신나는 과학 시간이에요. 이런 식으로 실연을 하셔도 될 텐데, 점수에 영향이 없으니까 했는지 안 했는지만 체크하시고 뭐 얼마나 자연스럽고 허용적인 수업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는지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시학습 상기 칸입니다. 여러분이 보통 전시학습 상기를 하면 뭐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나요? 등과 같은 말로 하는데요. 역시나 이 말이 들어갔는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학습자 동기유발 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원이 동기유발을 하는 방식이 스터디원의 개인적인 그런 특성과 찰떡인지 그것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역할극을 하는데 너무 부자연스럽다든지 하면은 이 동기유발을 하는 전략을 그 스터디원은 바꿔야겠죠. 다음으로 학습 문제 제시 칸에 대한 설명입니다. 해당 칸에는 조그만 표가 하나 또 있는데요. 이곳에 스터디원의 학습 문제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습 문제 적는 칸의 아래쪽에도 여백이 있는데요. 이 여백에는 스터디원의 학습 문제가 이후에 전개가 되는 학습 활동과 잘 맞아떨어지는지를 판단하셔서 첨삭해 주시면 됩니다. 밑부분을 모두 다 첨삭하고 나서 칸을 채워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 학습 활동 안내입니다. 이 칸에는 스터디원이 앞으로 전개될 활동에서 어떤 것들을 하는지를 대략적으로 적으면 되는데요. 주로 활동명을 적습니다. 면접에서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시간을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도입의 아래쪽, 전개의 아래쪽, 정리의 아래쪽 모두에 시간을 체크하는 칸이 있습니다. 도입까지의 소요 시간이 적절한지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꼭 몇 분 몇 초였는지까지는 써주지 않아도 됩니다. 활동을 세 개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활동 삼까지 제가 칸을 만들어 놨는데 활동 삼이 없을 경우에는 이 그어진 선들을 무시하고 어, 해당 칸을 두 칸으로 나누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개 부분은 어떻게 피드백하면 좋을까요? 스터디원의 각각의 활동에서 이루어졌던 학생 중심 발문들을 적고 그것에 대해서 코멘트를 하는 식으로 첨삭을 해도 되고요. 강론 내용이 잘 녹아들어갔는지 적어도 되고 교사와 학생의 티키타카, 즉 상호작용이 잘 됐는지 적어도 되고 자유롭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시간관리 칸은 도입에서 작성했던 것과 비슷하게 적으시면 되는데요. 시간을 잘 지켰는지 체크를 하고 특히나 조건의 정리가 있어서 정리를 해야 하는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경우에는 해당 부분을 꼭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내용 점검 및 정리는 스터디원이 해당 수업에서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줬는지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자기평가, 상호평가, 동료평가 칸에는요, 해당 평가 중에 조건에 있는 것들을 제대로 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조건에 없더라도 과정 중심 평가를 실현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니까요. 조건에 없더라도 스터디원이 이 중에서 한 개 이상을 했는지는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차시 예고의 경우에도 그냥 언급만 하면 채점이 했다고 되기 때문에 그냥 잘 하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부분에 적는 시간은요, 총 제한 시간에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여유롭게 남겨두고 끝냈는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실제 시험장에 가면 여러분이 긴장을 해서 한 말을 또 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수업이 늘어질 수도 있으니까 꼭 해당 변수를 고려하셔서 평소에 실연을 하는 연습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맨 아래쪽 총평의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이 전반적으로 해당 스터디원의 수업을 보고 느낀 점을 적으시면 됩니다. 혹시 위쪽에 칸이 너무 적어서 미처 적지 못한 내용이 있을 경우 맨 마지막의 회색 칸을 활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어, 반성적 성찰이나 수업 나눔 등과 같이 수업에 대한 반성이 포함되는 지역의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첨삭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제 심층면접 피드백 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F는 첨삭하는 사람, T는 첨삭을 받는 사람, 그 밑에는 날짜와 문제를 적으시면 됩니다. 심층면접 피드백 틀 같은 경우에는요, 구상형 일 번, 구상형 이 번, 구상형 삼 번, 그리고 즉답형 일 번과 이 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상형 일 번부터 삼 번까지의 피드백 틀은 모두 동일한데요. 아래쪽에 첨삭 내용을 적고 그 이후 위쪽에 답변 내용을 요약해서 다시 한번 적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자신이 스터디원의 답변 내용을 요약할 수 없다면 그 스터디원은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전달하는 데에 실패했다고 생각을 해봐도 되겠죠? 아래쪽 칸의 첨삭 내용을 작성할 때에는 문제에서 묻고 있는 가지수나 조건 충족의 여부, 제스처 등의 비언어적 태도, 그리고 추천 제안 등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시간 충족 여부를 O 또는 X로 표시하고 몇 분 몇 초가 걸렸는지 적어주시면 되고요. 비언어적 태도 평가의 경우에는 십 점 만점에서 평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가를 할 때는 꼭 이유와 함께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화면상에 몇 가지를 적어볼 테니까 한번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즉답형 문항을 피드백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구상형보다 더 자유롭게 작성을 하되 가지수, 조건 충족 여부 등등의 내용은 모두 다 포함되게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맨 아래쪽에는 총평과 기타 첨삭 및 메모가 있는데 여기에는 위쪽에 미처 적지 못한 내용을 적어서 스터디원에게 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 수업 실연 및 영어 면접 피드백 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피드백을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을 모두 적고 날짜와 문제를 적고요. 그 밑에는 영어 수업 실연 피드백 틀, 영어 면접 피드백 틀이 차례로 있습니다.
영어 면접은 다소 자유롭게 작성을 해도 되는데 영어 수업 실연에서는 꼼꼼하게 봐주어야 할 요소들이 조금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읽기 차시인지 뭐 쓰기 차시인지 아니면 읽기 쓰기 통합 차시인지 말하기 듣기 통합 차시인지 chant나 역할극을 활동에 포함시키라고 했는데 그것을 충족했는지 이런 것들을 초점을 맞춰서 첨삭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외에는 수업 실연과 마찬가지로 순해지도, 발문, 제스처, 어휘와 발음의 정확성, 실연 태도, 추천 제안 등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자유롭게 위에 적혀있는 피드백 항목들을 반영해서 스터디원에게 작성해서 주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는요, 시간 내 실현 여부가 있는데 오엑스로 표시하시고 시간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오늘의 자신감 별점은 영어 수업 실연에서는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어, 이렇게 따로 마련해본 칸인데요. 별을 색칠하고 이유와 노력할 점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화면에 작성 예시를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영어 면접의 경우에는 가지수만 잘 충족을 하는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주장이 있으면 근거 문장이 있을 텐데 그 근거나 예시 문장이 적절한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직접 제작한 수업 실연, 심층 면접, 영어 수업 실연 및 영어 면접 피드백 틀을 그 구체적인 피드백 방법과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료를 받는 방법은 영상 설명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모두 잘 활용하셔서 초등임용고시 이 차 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